김장철을 맞아 캐나다 밴쿠버에서 이웃들과 함께 김치를 담그고 나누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인들은 물론 현지인과 캐나다를 찾은 관광객까지 찾아와 김장 문화를 체험했는데요. 어느 해보다 호응이 뜨거웠던 현장에 이은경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소금물에 절인 배추 물기를 짜내고 준비한 김치소를 꼼꼼히 버무립니다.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겉잎으로 정갈하게 감싸는 모습도 제법 능숙합니다. 내 손으로 직접 정성스럽게 담근 김치를 가져가 당장 식탁에 올릴 생각에 설렙니다.
오늘 밤 우리 같이 아마 불고기 만들 거예요. 불고기랑 우리 만들었던 김치 같이 먹을 거예요.
올해로 세 번째 열린 밴쿠버 김치 나눔 축제. 지난해보다 약 열 배나 많은 이백 명가량이 참가해 직접 김치를 담그고 나눴습니다. 동포들은 물론 비한국계 신청자도 크게 늘어 영문 김치 조리법과 김장 소개 영상도 준비됐습니다.
I really enjoyed it because it showed me like uh, uh, what kimchi making means to the Korean people.
We haven't experienced making kimchi. It was really fun today.
밴쿠버 여성회 등 한인 단체들이 개최하고 주 밴쿠버 한국 총영사관과 재외동포청이 후원한 올해 행사는 어느 해보다 깨끗하고 전문적인 시설에서 큰 규모로 진행됐습니다. 동포 한식 사업가가 제공한 주방에서 행사에 앞서 이틀 동안 스무 명이 모여 미리 배추 삼백오십 포기를 절이고 거기에 들어갈 김치소와 수육을 만든 겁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한인회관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같이 나누는 행사를 했었는데요. 전문 시설에서 또 전문가들이 도와주셔서 좀 더 원활하게 저희가 준비를 하게 되어서 전보다 작업 시간도 반으로 줄어서.
어려운 일은 아니고 저희가 또 작업에 지금 지장을 주지 않는 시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네, 저는 뭐 언제든지 제가 할 수 있는 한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 등 한류 인기와 더불어 한인사회가 한식을 꾸준히 알려온 덕에 한국에서 캐나다로 수출한 김치 판매액은 오 년간 한 해 평균 약 십칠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높아지는 김치 인기에 발맞춰 한인사회와 우리 공간은 힘을 모아 김장 문화를 더욱 널리 알리고 한국이 김치 종주국임을 명확히 할 계획입니다.
내년에는 좀 더 넓은 장소를 섭외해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김치 시연을 하고 참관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저희 총영사관에서 각종 공공외교 행사, 문화행사를 주관하거나 개최를 할 때 어, 참가자들이 김치를 실제로 맛볼, 맛볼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같이.
캐나다 밴쿠버에서 와이티엔 월드 이은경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시기를 지나 사 년 만에 중국 상하이에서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대면으로 열렸습니다. 중국 내 청소년들이 다양한 주제로 유창한 한국어 실력을 겨뤘는데요. 현지 한인사회와 공관의 지원 노력에 힘입어 한국어를 정규 과목으로 개설한 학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박승호 리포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봉지, 저녁에 술을 마시고도 한 봉지, 야밤에 출출할 때도 한 봉지. 아마 한국 사람들은 언제든지 라면을 즐겨 먹는 것 같습니다.
중국인의 눈으로 관찰한 한국인의 라면 사랑을 유머를 곁들여 묘사하고, 일본 학생은 서울 여행 중 친절한 한국인을 마주치면서 한국어를 배우기로 결심한 경험을 소개합니다.
제가 떨어뜨린 물건을 주워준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한국어는 고마워요 뿐이었고 정확하지 않은 발음으로 말했지만 그분은 부드러운 미소로 답해 주었습니다.
중국 상하이 한국 총영사관 주최로 열린 제칠 회 화동지역 한국어 말하기 대회입니다. 열등 경연 끝에 일 등의 영예와 장학금을 거머쥔 주인공은 멀리 저장성 닝보에서 온 중국인 학생. 남동생에게 많은 걸 양보하며 자란 유년 시절을 한국 영화 팔십이 년생 김지영에 빗대 풀어내며 자신과 친구들을 향한 격려를 전합니다.
제 자신에게, 제 친구들에게, 그리고 세상의 모든 지용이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잘했어. 정말 잘했어. 그러니까 발걸음은 좀 멈추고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한번 봐. We can always be queen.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비대면으로 축소 진행되다 사 년 만에 대면으로 열린 대회. 상하이와 저장성, 장쑤성 등의 아홉 개 학교 학생과 교사 백오십여 명이 모여 한결 높아진 한국어 실력과 열기를 확인했습니다.
한국어 표현이나 발음이나 이 방면에서는 어, 별로 차이가 없었습니다. 예, 그 방면에서는 전에보다 더 좋았다고 생각됩니다.
학생들의 발표 주제도 한국의 이스포츠와 전통 간식 약과, 저출산 문제 등으로 더욱 구체적이고 다양해졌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 문화를 알게 됐고 한국어에 대해 관심도 생겼습니다.
대회가 열린 상하이는 이천십일 년 한국 정부가 중국에선 처음으로 한국어 채택 지원 사업을 시작한 지역. 우리 동포들과 공관의 지원에 힘입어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채택하는 학교가 꾸준히 늘면서 지금은 상하이를 중심으로 화동 지역 아홉 개 학교에서 천여 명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한인사회와 주 상하이 한국 총영사관은 자라나는 중국 내 청소년들이 한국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한국어 교육 지원 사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현지 학교에서 중 학생들이 한국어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지속적으로 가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 지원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중국 상하이에서 와이티엔 월드 박승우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경제난이 심각해진 중남미 국가에서 미국행 불법 이민이 늘고 있습니다. 관문격인 과테말라에 불법 이민을 하려는 외국인이 몰려 노숙까지 하면서 여러 우려를 낳고 있는데요. 현지 우리 동포들도 경제와 치안 악화 가능성을 걱정하며 해법이 마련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김성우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외줄 하나를 아슬아슬하게 붙들고 험난한 산길을 내려갑니다. 계곡물이 불어난 정글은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지만 되돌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콜롬비아와 파나마 사이 약 백육십 킬로미터에 걸친 열대우림 늪지대 정글, 다리엔 갭을 건너는 불법 이민 행렬입니다. 죽음의 정글로도 불릴 만큼 위험천만하지만 사실상 남미에서 북중미로 이어지는 유일한 통로이다 보니 목숨을 건 발길이 이어집니다.
Vimos muchas personas fallecidas y eso parte el alma porque, o sea, ve personas ahí que uno no puede hacer nada y dejarlos ahí para uno poder continuar porque uno está también corriendo el peligro, más que uno lleva niños.
올해 들어 남미에선 이른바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미국 불법 이민을 시도하는 이들의 수가 최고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 시월까지 다리엔갭 정글을 통과한 사람은 예년보다 훨씬 많은 사십일만 명을 이미 넘어섰고, 과테말라를 거쳐 멕시코까지 들어가다 적발된 이민자 수는 백오십육만여 명에 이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생겨난의 치안 불안까지 심각해지자 불법 이민을 선택하는 경우가 크게 늘어난 겁니다. 특히 최근 들어 과테말라에는 중남미 최악의 경제 위기를 겪는 베네수엘라 출신자가 대폭 증가했습니다. 어린이를 포함한 일가족이 불법 미국행을 시도하며 길목인 과테말라 시티 곳곳에서 노숙하는 광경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Pudimos pasar eso, el niño pequeño se me enfermó, tuve que llevarlo a, a cuestas mías hasta llegar hasta a pasar la selva, pues. Nosotros acá hemos estado en la calle, pues, porque hemos tratado de reunir la plata para poder seguir a, a México y pasar a Estados Unidos.
Ahorita estamos durmiendo aquí porque ayer veníamos de el que sale, veníamos en el autobús y en la cabala nos quitan plata, nos hemos quedado sin dinero. Conseguir el financiamiento para poder llegar más adelante y avanzar al objetivo que tenemos, que es llegar a Estados Unidos, lógicamente. Por eso emigramos.
문제는 이렇게 증가하는 불법 이민자를 임시 수용하거나 되돌려 보낼 방법도 마땅치 않다는 겁니다. 거리로 나오는 이민자들은 노숙과 굶주림, 위생 문제뿐만 아니라 범죄에 노출될 수도 있어 치안 불안도 커집니다. 종교시설이 마련한 한 이민자 보호소도 삼십 명 정원이지만 벌써 육십 명까지 수용한 상황.
El año pasado hubo una, nosotros pudimos haber atendido aquí eh, en la casa propiamente una cantidad de mil quinientas personas. Eh, ahora llevamos ya <laughs> el doble, el doble. Eso es señal de que ha aumentado.
과테말라 역시 빈곤 문제 등을 겪는 터에 불법 이민을 시도하는 외국인들까지 몰리면서 경제와 치안 상황이 악화할 가능성에 현지 우리 동포들의 걱정과 안타까움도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 마음이 많이 안타깝고요. 어, 그곳에서 어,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원했던 북미로의 이주가 정말 성공적으로 가능할지 많은 그런 의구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갓난아기를 안고 이렇게 그 엄마가 또 아빠가 같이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그 이제 por favor를 합니다. 이제 부탁을 하고 그러는데 어, 사탕을 이제 건네면서 이제 도움을 청합니다. 예, 그걸 봤을 때 우리 한인 사회나 어, 과테말라 그 정부에서 많은 그, 그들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모색됐으면은.
동포들은 특히 위험에 내몰린 어린이, 청소년 노숙인도 늘어나는 만큼 이들을 도울 인도주의적 방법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과테말라 시티에서 와이티엔 월드 김성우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북미 최대 규모의 한국 현대미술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식이나 케이팝과 비교해 인지도가 낮은 한국 미술을 알리기 위해 한인 큐레이터가 함께 기획한 건데요. 전 세계 한인들의 다양한 삶을 소개하는 글로벌 코리안. 이번 시간엔 한인 최초로 필라델피아 미술관 임원까지 오른 동포를 소개합니다.
It's a very energized, fresh kind of modernism uh, that is based in in part in high technology, new, uh, new innovative uh, technology, electronic technologies, um, but is also rooted in tradition and the craft tradition of Korea.
Beautiful. There was so many nice things that I was able to see, and I learned so much.
안녕하세요. 필라델피아 미술관 부관장 우현수입니다. 저희 필라델피아 미술관은 천팔백칠십육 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어, 현재 이십오만여 점의 소장품을 소장하고 있는 아주 대규모의 미술관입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일은, 어, 우리 미술관의 소장품을 관리를 하는 일인데요. 저희가 매해 소장품을 입수를 하게 돼요. 뭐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 기증을 받거나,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입수되는 그 소장품이 한 해에 몇천 점 정도가 돼요. 그래서 이제 그것에 관한 전반적인 관리를 하게 되는 거죠. 저는 한국에서 나오고 자라고 교육을 받고 이미 미술사 석사를 그 취득한 상태에서 미국에 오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예술행정학으로, 어, 석사를 하나 더 그 취득하게 되었고요. 필라델피아로 이천육 년에, 어, 오게 되었고, 어, 오게 된 계기는 이 미술관에서 이제 처음 최초의 한국 미술 큐레이터의 자리를 오퍼를 받아서 이쪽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계속 그 동아시아부에서 일을 했었고요. 특별한 비결이라기보다는 아마 뭐 한국 사람들이 세계 어느 나라나 민족보다 열심히 일하는 그런 정신이 있고, 저도 그냥 앞뒤 가리지 않고 성실하게 일했던 것이 큰 이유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전시에는, 어, 스물여덟 분의 한국 작가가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뭐 한국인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Korean American 한국계 미국인 작가도 두 분이 계신데요. 팔십칠 년, 팔십팔 년, 팔십구 년을 거치면서 한국 사회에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팔십구 년부터 일어난 일련의 변화들이 반영되기 시작한, 그러니까 작품으로 보면 저희가 한 이천 년대부터의 작품, 그리고 지금, 어, 이 전시를 위해서 특별히 커미션을 한 작업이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작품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저희 오프닝에, 어, 팔백 분이 넘는 분이, 어, 참여를 해서 축하를 해주셨고요. 아마 그게 저희 미술관 오프닝 역사상 가장 많은 분들이 참여했던 오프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전시를 보고 나오시는 분들이 아, 한국 미술에 대해서 무엇을 기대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왔는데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한국인으로서 특히 아시아인으로서 이런 자리에 처음 오다 보니 아, 이제까지 그 미술관에서의 아시아 미술이 차지하고 있는 어, 자리라고 하는 것이 극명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아시아 미술에 대해서 어필을 해서 어, 제가 있는 동안 좀 좋고 중요한 미술 작품들을 많이 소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기여를 했으면 합니다.
이제 해외에서도 스마트 티비로 YTN 실시간 뉴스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유럽, 남미, 호주 지역 시청자께서는 엘지 스마트 티비의 광고 기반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인 엘지 채널을 실행한 후 와이티엔 번호를 누르면 스물네 시간 한국어 실시간 뉴스 시청이 가능합니다. 대륙별 와이티엔 채널 번호는 유럽 구백 번, 남미 팔백오십 번, 호주 삼백 번입니다. 와이티엔은 재외동포 등 해외 시청자가 언제 어디서나 한국어 뉴스를 시청할 수 있도록 미디어 플랫폼 확장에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